저희 전국노래자랑 나가요. 연습 과정을 오늘부터 찍어보겠습니다. 떨린다. 자, 갑시다.
가볼게요.
나 있잖아. 너 없으면 죽을 것 같아. 내 눈은 두 개인데 왜 나 하나밖에 안 보이는 걸까?
시끄럽고 너 어제 누구랑 있었어? 나 좋다고 매달릴 땐 언제고.
매달린 정도는 아니고.
아, 누구랑 있었냐고.
야! 아니거든요. 나 어제 집에 있었거든요. 엄마가 밥 해줬거든요. <laughs> 야, 딱 된다, 이 정도.
이거 같아.
아, 니네도 적어라.
오케이.
나, 민서, 나.
나 두 개.
이거 누구야? 수연.
빨간색 쓰면 안 되잖아.
<laughs>
<laughs> 뭐야? 여기 존나 미신템이야. 야.
그냥 우리 유튜브에 올릴까?
아니, 아예 개그로 가는 거야?
아니.
아니, 이제 진지해.
몰라, 난 내 거만 체크해.
수현, 가희.
나도 그래야겠다.
<laughs> 헷갈려.
안 돼. 이거 남의 파트를 서로 이게 호흡이 중요하다고. <laughs> 주고 받고 가야 돼. 야, 파트가 너무 많은데요.
이게 다 네 파티?
어.
혼자 나가? 그래서 혼자 오는 받아.
시작. 나 있잖아. 너 없으면 죽을 것 같아. 내 눈은 두 개인데 왜 나 하나밖에 안 보이는 걸까?
시끄럽고 너 어제 누구랑 있었어?
<laughs>
나 좋다고 매달릴 때 언제고.
야, 웃으면 좋대.
야!
다시 다시 다시.
아니 짜게 하고 있잖아.
야, 니네끼리 있는데 웃으면 어떡해.
야, 지금 웃는 시간 좀 가져. 나중에 다시 웃는 시간.
<laughs>
카트. 나 있잖아. 너 없으면 죽을 것 같아. 둘, 셋. 두 번 다시 바람 피지 마. 네가 매달려 만난 거잖아.
아니 멈춰 멈춰.
어.
너가 필요해.
너 뭐야?
네가 필요해.
너 뭐야?
네가 있어야 돼.
왜 이렇게.
너 뭐야?
우리 감독님이네.
아니 와봐. 아니면 그냥 냅다 지를까?
근데 나 아무
엄마 베이비 이렇게
그렇게
야, 그것도 괜찮다.
아끼고.
그것도 괜찮다.
야, 그거 할 수 있니? 엄마 베이비!
이대로 가는 거야.
어떻게 날 두고 다른 여자 만날 수 있니?
엄마 베이비!
야, 좋다.
불러야 될 거 아니야? 아, 랩 연습하고 있어.
그러니까.
그럼 랩 연습하는 동안 내가 편집을 해볼게.
아, 좋아.
저거 음원 편집.
어, 좋다.
완벽하다.
너는 못 풀고 있어. 너 가시니까.
니도 SM에서 한 거 해봐. 뚜시 뚜시 하는.
뚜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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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시.
야, 그거 옛날 거는 안 돼.
저희 1등하면 광안리 입수합니다.
걷다 대고 말한다. 누가 보는데?
니네 해. 언밸런스 티.
어, 엄마.
괜찮다.
그 뜻 물어보면 맞는 듯 안 맞는 듯 해서 하면 됐다.
오!
야!
기분이다. 너 거기 2분.
웨킹 댄스를 한 전공생 입장으로서 가사를 보고 안무를 해야 돼.
<laughs> 오케이, 오케이, 잘 들어. 안녕하세요. 저 연습실 왔잖아요. <laughs> 샤샤샤 내 마음에도 두근두근거리게. 나 개인기. 는요. 나 한쪽만 움직여. 이렇게 해서 여기서 시작해요.
오. 그러면 그 심사위원 앞에 가가지고 이렇게 해야 돼.
어. 오! 우와.
우와.
오!
우와.
인피니트! 야, 오! 야, 그걸 술 먹고 하잖아. <laughs> 자, 다음 개인기.
개인기. 마이.
다시 또 찾아왔지만 아무도
왜 이렇게 안 돼? 어떻게?
그냥 돼.
처음부터 해볼까?
안녕하세요.
야, 그거다.
누가 자꾸 띵동 소리나?
우리가
거기야. 누가 계속 띵동거리노? 민서가? 수연이가? 내는 가인데? 이러고 가는 거지. 별빛 흐르는 다리에서 밤하늘을 갈대
샤샤 샤. 이 누구랑 있었냐고.
야! 아이거든요. 내 집에 있었거든요. 엄마가 밥 해줬거든요. 안 물었잖아.
둘, 셋. 해야 돼.
둘, 셋,
두 번 다시 바뀌지 마. 네가 만나가잖아. 어떻게 날 두고 다른 여자 만날 수 있니? 내게도 정말 멋진 남자들.
나가세요.
자, 일단은 본격 연습 시작합니다.
말라한테.
안녕하십니까. 37번입니다.
야, 내 이따이가 네 없으면 죽을 것 같다.
마, 뭐라 하노? 니 어제 누구랑 있었는데?
니 누구랑 있었냐고.
야! 아이거든요. 내 집에 있었거든요. 엄마 밥 해줬거든요. 둘, 셋. 두 번 다시 바뀌지 마. 네가 매달려 만난 거잖아. 어떻게 날 두고 다른 여자 만날 수 있니? 엄마 베이비. 내게도 정말 멋진 남자들 가끔은 내게 다가와 흔들릴 때도 있어. 넌 몰라, 넌 몰라. 제발 정신 좀 차려.
어제 너 누구랑 있었어?
친구에게 전화가 왔어. 네가 다른 여자와 있었다고. 솔직히 너 한번 말해봐. 나보다 더 매력 있니?
아니면 이제 내가 너는 지겨운 거니? 두 번 다시 바람 피지 마. 네가 매달려 만난 거잖아. 어떻게 날 두고 다른 여자 만날 수 있니?
Oh my baby.
내게 너 정말 멋진 남자들 가끔은 내게 다가와 흔들릴 때도 있어. 넌 몰라. 이제 제발 정신 좀 차려. 둘, 셋, 넷.
Oh my lover, oh my you baby. Oh my lover, oh my you baby. Oh my lover, oh my you baby. Oh my lover, oh my you baby.
거짓말.
이런 얘기 재미없어. 널 보러 우린 망했어. 화내지 마 아주 잠깐. 우리 너무 어색한 킹왕짱. 도끼는 들지 마 후덜덜. 우리 사랑 we belong together. 넌 나의 태양, 넌 나의 바다.
요즘 따라 정말 이상해.
평소에는 안 그랬는데
내게 장미꽃을 선물했던 너.
다른 여자와 있었던 게 그게 너무 미안해서
그래서 내게 더 잘해준 걸
몰랐어. 두 번 다시 바람 피지 마. 네가 매달려 만난 거잖아. 어떻게 날 두고 다른 여자 만날 수 있니?
Oh my baby.
내게 너 정말 멋진 남자들 가끔은 내게 다가와 흔들릴 때도 있어. 넌 몰라. 이제 제발 정신 좀 차려.
하나, 둘, 셋. Oh my lover, oh my you bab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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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자, 다음은 아파트입니다. 시작.
띵동 띵동.
누구?
띵동 띵동.
민서가?
아니다.
수연이가?
아니다.
그럼 누군데?
빠라바라바. 빠라바라바.
빠라바라바. 빠바바바.
별빛이 흐르는 다리를 으쌰라샤 으쌰라샤
바람 부는 으쌰라샤 으쌰라샤
갈대 숲을 지나 언제나
언제나 나를 기다리던 너의 아파트. 그리운 마음에 전화를
샤라샤 으쌰라샤
아름다운 너의 목소리
으쌰라싸 언제나 내게 언제나 내게 속삭이던 너의 목소리
빰빰빰빰빰빰.
흘러가는 강물처럼
바라바라바라바라.
흘러가는 구름처럼 머물지 못해 떠나가버린 너를 못 잊어. 자, 이제 다음 마지막 곡 샬로
아니까.
아무리 보고파도 그게 잘 안 돼. 어떻게 해야 해? 난 어떻게 잊어야 하나 봐.
야, 야.
아니,
빠졌나봐 빠졌나봐 love my boy.
빠질 거야 빠질 거야 너의 맘도.
오늘 밤도 내일 밤도 맨날 my boy.
100%는 아니어도 baby oh 내 거야 줄 거지 baby oh 보고 싶은 내 니만 baby 샤샤샤 나의 샤날로 자꾸 자꾸 나타나 baby 샤샤샤 대체 넌 뭐야 훌쩍훌쩍 날 울려 샤샤샤 내 맘 오늘도 두근두근거리게 baby 샤샤샤 나의 샤날로 두두두두두두해. 비행기를 타고 가야 만날 텐데 만만치가 않아 않아 울먹울먹 양쪽강을 건너 건너 가고파도 돈이 없어 힘들어 baby oh 내 거 해줄 거지 baby oh 보고 싶은 내 니만 baby 샤샤샤 나의 샤날로 자꾸 자꾸 나타나 baby 샤샤샤 대체 넌 뭐야 훌쩍훌쩍 날 울려 샤샤샤 내 맘 오늘도 두근두근거리게 baby 샤샤샤 나의 샤날로 두두두두두두해. Hey 거기 수트를 입은 샹하이 boy.
Hey, 거기 수트 입은 샹하이 boy. 내가 눈 떴을 때 보이지 않는 거야.
뭐야?
아마 처음 느낀 꿈이지만 난 니꺼.
아, 힘들어. 휴. 거기 거기 거기.
와.
야, 멋지다이. I am a good boy. I am a good boy. 불을 질러 심장을 지금 이 순간 그렇지만 지금 내가 하던 말 이상할지 몰라. 연습 끝. 안녕. 마지막 연습을 하러 수연이 집에 왔습니다.
목을 못 풀어가지고 <laughs> 어느 게 기사 아저씨한테 말. 아저씨가 신나서 말해.
<laughs> 그러면 아저씨 목만 풀린 거 아니야? <laughs> 솔직히 너 한번 말해봐. 나보다 더 매력있니? 아니면 이제 내가 너는 지겨운 거니?
그리고 한 가지 할 일이 더
한 가지 할 일이 더 있는데.
뭡니까?
총. <laughs> 똑같아. 죄송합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저희는 스위트 걸이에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
아자, 아자, 화이팅! 짠, 도착했어요. 짠. 근데 왜 얘만 돼 있을까요? 저희가 왔거든요. 다 뭐 누구 누구 왜 몇 명 이렇게 되는데 우리 냅다 김수현.
조졌어요.
확인해 봐야 된대요.
됐을까요? 안 됐을까요? 아니 원래 김수현하고 뒤에 이름을 적거나 왜 두 명을 적었는데 근데 거기 밑에 설명에 도관에게 3명이나 적었잖아.
그거 안 말해줬어. 아, 그래서.
그래가지고 인정이 돼서.
오, 다행이다.
나는 저기
무서워.
언밸런스입니다.
내 이따이가 니 없으면 죽을 것 같아.
마! 뭐라 카노? 니 어제 누구랑 있었는데?
니 누구랑 있었냐고.
야, 아니거든요. 내 집에 있었거든요. 엄마가 밥 해줬거든요.
두 번 다시 바람 피지 마. 네가 매달려 만난 거잖아. 어떻게 날 두고
다른 여자 만날 수 있니?
엄마 baby. 내게 너 정말 멋진 남자들 가끔은 내게
흔들릴 때도 있어.
야, 이건 킵해놓고 세 명이니까 뭐 오렌지 캐러멜?
빰 빠라바밤빰 빠라라라라람빰 빰빰빠라바라빰 빠라바라바밤빰. 빠질 거야 빠질 거야 love my boy. 빠질 거야 빠질 거야 너의 맘도.
오늘 밤도 내일 밤도 만날 my boy.
100% 아니어도 baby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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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거 해줄 거지 응. Baby oh oh oh.
다비치가 나. 자, 다비치.
저희 합격했어요. 1차 합격. 연습하러 왔어요. 나 한 번 해줘. 야, 심사위 앞에서 딱 하면 되겠다.
나 있잖아. 왜 너밖에 안 보이는 걸까? 내 눈은 두 개인데 왜 하나밖에 안 보이는 걸까?
마! 시끄럽고 너 어제 누구랑 있었어? 내 좋다고 매달릴 땐 언제고?
매달린 정도는 아니고.
니 어제 뭐 했냐고!
야! 아니거든요. 나 집에 있었거든요. 엄마가 밥 해줬거든요.
박수!
두 번 다시 바람 피지 마. 네가 매달려 만난 거잖아. 어떻게 날 두고.
자, 좀 더 해가지고 막 천천히 좀 더. 줄다리기도 한번 해봐 그럼. 줄 잡아 당기. 옆돌기 다리찢기는 뭐 누가 하는 거야? 다치면 안 되고. 또 전공이 뭐야?
저는 네, 공부합니다.
체육 아니지? 다치면 안 돼. 오. 물판 데뷔네. 눈알쇼는 누구야? 눈알쇼. 자, 이리 와봐. 눈알 봐. 자, 눈알쇼 됐어. 뭐 쓸 게 없네. <laughs> 됐죠?
떨어진 것 같아요. 떨어진 것 같아요가 아니라 떨어졌어요.
약간 떨어져.
이제 발표하나 봐요. 저 이제 밥 먹으러 가요. 네, 다음부터 선생님을 딱 구해가지고 춤 선생님 한 명, 노래 선생님 한 명 이렇게 해가지고. 그쵸. 한 세 번은 해볼게요, 그러면.
구독.
아, 열받아.
저희 국밥집 앞에 와가지고 진짜 들어가기 직전이었거든요. 아니, 저희 갑자기 연락이 와서 추가 합격이 됐으니 지금 당장 와라. 우리 지금 국밥집 앞이고 국밥 주문도 다 했고 들어가기 직전이었는데 너무 당황스럽거든요.
야, 번호 알려줘.
지금 간다. 국밥집 안녕. 이게 무슨 일이야 이게? 여기 맛있겠죠? 지금은 9시 20분이고요. 무대가 너무 무대가 넓은 게 아니라 객석이 너무 많아. 무서워요. 저희 13번 거의 아까 마지막이네? 13번? 파이팅! 저희 10건으로 나오네요. 하나, 둘, 셋, 화이팅! 눈알쇼를 해래요. 이렇게 해서 잠시만 주민을 해주세요 하고.
일로 와봐. 비상대책회의라고 하면.
이제 곧 리허설 들어갑니다.
조개업을 하는 정장기입니다.
네. 커피 한 잔에 여유를 아는 품격 있는 여자. 저희는 깔깔이로 왔거든요.
맞아요. 이렇게 보니까 또 다르네.
전국
노래자랑! 잘생겼는데요? 전종혁. 좋다. 야, 전국노래자랑 좋다. 가자, 가자. 화이팅. 오이구, 오이구, 오이구.
인사하세요.
엄발란스 윤가희,
김민서,
김수현입니다.
끝났어요. 끝났다. 너무 재밌었어요.
아, 나 아까 못 걷을 뻔했어.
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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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우와.
이거 내가 우리 학교에서 보지.
그래. 아, 감사합니다. 전노 공방하러 왔어요. <laughs> 야, 잘 춤이 보인다, 여기서 보니까. <laughs> 한 번 더. <laughs> 오!
저 바다에 누워. 우리 저기서 저러고 있어. 저기 있다.
야, 우리 안 보이나?
조금만 옆으로요. 저기. <laughs> 저래서 목이 나갔어요.
아니, 우리가 너무 신났다니까 저때? 그게 에러였어.
야, 그래 뭐야?
노래를
그러니까 노래 부르는데 입술이 말라서 마이크 붙어.
그 사랑과 전쟁보다 방금이 또 칼군무였어.
아, 귀여워.
야, 우리 라프 형성한 애기야. 애기야 유튜브 보고 있으면은 인스타 한번 알려줄래?
애기야.
우리가
애기야, 인스타 좀 주겠니?
예. 아, 귀여워.
<laughs> 남찬초. <laughs> 우리 애기랑 밥 먹으면서 그것도 해줘.
나 천성 살지.
누구랑 남찬초.
<laughs> 그냥 할 말이 없어서.
그래, 내가 하지 말라 그랬잖아.
다가오고 있어요. 달달달달달. 오, 아빠다.
어, 진짜?
아, 나온다니까.
아, 이거 다르잖아. 얘 잠깐만.
야,
야.
아, 잘렸어.
야, 잠깐만.
어, 나가. 야, 저런 거잖아.
나만 그래?
나만 그러냐고. 야, 집중해.
내 문제가 많아요.
나왔다,
야, 잘 나왔다.
야, 뭐야? 데뷔했어요.
야, 맞다.
아니, 이 얼굴과 방송화면이 너무 다르잖아.
막 안에다가 그냥 넣어줘.
제가 한 사진 나중에 여기 띄워줄게요. 뿅.
뿅 이러네.
아, 짠. 닮은 사람입니다. 아, 같은 사람입니다.
야, 언밸런스 근데 칼각이야. 맞춤이 잘.
맞췄자.
모든 걸 맞춰버려.
아니, 어제 올리라고.
여기를 찌르라고.
야, 우리 왜 이렇게 중간에 있냐?
우리 센터 섰다.
야, 상도 안 맞는데 중간에.
제가 이제 지방 방송 시작이 우리.
여기서 계속 얘기야.
그리고 너무 신났어. 아까 그 현수 그거 때문에.
야, 우리 셋이서 존나 신나 보이지?
영혼이 미쳤어, 그냥.
봐봐. 우리 거의 디그다야.
아, 닮았어.
솔직히 기대했다. <laughs> 솔직히.
뭐야?
여기서만 말할게요. 기대하긴 했다.
주경이가 하루 종일 그 얘기했어요. 장례상에서 안 받길래 설마 우수상인가? 우수상에서 안 받길래 설마 최우수상인가? 계속 그랬다는 거야.
이게 우리. 저도 데뷔했어요. 짠, 저희 출연료예요.
40분에 온다. 1시간.
구독 눌러줘. 오늘도 함께 해줘.